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민생활 우산입니다. 오늘 저는 럭블 스쿼드 할 것입니다. 저번에 유지 못했을 건도 있죠? 그거 할 건데요. 이번에 새로운 게스트가 왔어요. 노랭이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게스트 와보시겠어요? 마이크도 키고. 저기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그냥 여기요.
어디 있나요?
근데 이거 디스코드가 아니라 그냥 통화라서 좀 음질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디스코드는 음질이 좋나요?
네. 디스코드는 컴퓨터 그걸로 하니깐요.
예.
아, 근데 이거 왜 깨졌지?
어디 있냐?
몰라요. 저 잠시만요. 됐어. 일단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들어왔습니다.
네, 그럼 가봅시다.
가봅시다.
여러분들.
들어가자.
잠시만, 나 매우 접속이 안 됐어.
접속이 안 될까고요? 뭔 소리세요?
접속됐는데요?
님 접속됐어요. 님도 유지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 하세요.
안녕하세요. 딸피인데 도망갔어요.
저 죽었어요, 방금 실수로. 아이씨.
저 tactical bow 떴습니다. Tactical bow.
Nice, nice, nice.
아니, 먹었다가 죽었어요.
저 휴지력 밟았다 떨어져서 사망했어요.
아, 망했네요, 지금 게임이.
왜요?
왜요? 택티컬 나왔어요.
내가 택티컬 나왔죠.
저도 나왔는데요?
그럼
와, 이 택티컬.
사람들 없애보러 가봅시다.
이 택티컬 나이스.
그럼 저는 이제 하늘 위에서 쏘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왔습니다, 지금.
네. 자, PVP는 오지게 잘하거든요.
지금 침대를 빠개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장민양! 장민양 죽을 뻔했습니다, 저.
아이스. 노이즈. 나이스도 아니고 노이즈.
지금 초록팀 쳐들어가는 거 어떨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아, 진짜 저걸 안 돼버리네.
초록팀 3tier입니다, 3tier.
초록팀! 초록팀 저거너신데요, 초록팀이?
노란팀이 적어놓으신데요?
아, 초록팀인데요. 침대 부서진 게.
빨리 지금 초록팀 오세요.
네, 알았어요. 잠시만요. 아, 진짜 저걸 안.
여기에 3tier입니다, 3tier.
3T?
겁나 좋아.
그럼 우리도 하면 되잖아.
아, 좋아요. 근데 우리는 편하게, 우린 안 올렸는데 그냥.
오! 택티컬이다.
왜요?
택티컬 나이스고요.
초록팀 적어도 아닌데요?
그래요? 그럼 제가 잘못 봤나 보군요.
노랑팀이에요.
노랑? 노랑 적어놓으시면 조금 까다롭네요.
네. 입니다. 일단 GG치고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네, 일단 끝났고요. 방금 도판했는데 그거 너무, 너무 분량이 안 나와서 컷했습니다.
심지어 스폰 킬까지 당했어요.
네. 그리고 우리 팀이 트롤을 했어요. 저거, <laughs> 제 solar panel을 가져갔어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프리즌 라이프 밀어보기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 돼!
아침 식사
아, 실수. 다시 하겠습니다.
주세요. 아니, 왜?
이건,
아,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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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여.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안녕!
안녕!